<laughs> 위스커스 시장이네요. 시장님처럼 생겼죠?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안 돼! 윙.
Oh.
Ah.
Esmeralda.
지금 키스하는 거야? <laughs> 피 빠는 거죠? 뱀파이어가? 이런. 방금 자다 일어났는데 세상에. 안 되겠어. 뱀파이어는 이제 못 들어오게 잠가놨어요. 아이고, 세상에나.
Oh.
야, 이 노인의 피를 빠냐, 어떡해. 아, 좀 건강한 애들 피 빨면 되지.
Yeah, jump.
샐러드 먹어도 되나, 근데 고양이가? 안 먹네요. <laughs> 샐러드, 샐러드 줬더니 안 먹네요.
Dolphus Pocam.
귀엽죠?
Oh, Lemfi. In a room.
우리 파씨가 밖에 나갈 수 있게 고양이 잠금은 해제시킬게요. 네, 시켰죠. 아, 이미. <laughs> 나가. 넌 이제 자유의 몸이야. 너 이제 자유의 몸이야. 빨리 나가. 왜 안 나가니? 내가 나가야 되나?
우리 집에 갇혔나? 버그인가? <laughs> 이제 고양이들이 올 시간이 됐는데 비가 와서 안 올래나? 고양이들 온다. <laughs> 일단 문을 잠궈 놓고요.
Oh.
어, 입양하게 할 수 있네. 이것 봐, 입양할 수 있잖아. 근데 왜 얘는 입양이 안 되지? 이미 집 고양이로 약간 뭔가 된 건가? 버그 같아, 버그. 우리 집안에 너무 오래 같이 있어가지고 안 되나 봐요.
Ah.
어디 있어, 나? 이리 와.
Ah.
그러면 가족에 추가시킵시다. 버그인 것 같으니까 추가시키는 걸로 그냥. 우리 파씨, 파씨. 창밖을 보는 중. 아닌가? 냉장고 앞을 지키는 중. <laughs>
Arena. Oh.
떠돌이 하이디. 저런
Vaya.
저런.
Ah. Yes. Fribs Kubara.
우리 파씨한테 <laughs> 요거는 이미 시장님이 쓰고 계시니까 요런 멋진 넥타이를 선물해 주는 걸로. 빨간색 예쁘죠? 어, 핑크도 예쁘다. 보라색도 예쁘고요. 빨간색으로. 정열의 빨강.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걸로. 옷은 좀, <laughs> 옷은 좀 불편할 것 같, 같죠? <laughs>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 되게 잘생겼어요. 잘생긴 턱시도냥. <laughs> 네, 드디어 대자로 뻗어서 자기 시작했네요.
Gensh.
왜 이렇게 늦은 밤에 찾아왔지?
Lagor.
자, 너도 간식 먹어.
<laughs> Yadumsa.
어, 얘는 발정 났나봐요.
Slufa sa.
왜, 왜?
Hmm. Oh.
낚싯대 가지고 놀까?
Florini.
Oh.
<laughs>
<laughs>
Ah. Oh, ah, yeah. Oh. <laughs> Ah. No, please. Ah. Ah. Ah.
Oh.
Huh. Yeah.
송어는 잘 먹겠죠? 오이구.
Oh, Panada.
Ah.
Oh.
Oh.
캣타워를 사줍시다. 제일 비싼 걸로.
요렇게 하나 사주고요. 길고양이들한테도 스크래처 하나 장만해줍시다. 파씨랑 같이 출근할게요. 오늘은 당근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Hey. Uh. Oh. Yum. Ribo. What do? Mm.
오, 예뻐, 예뻐, 예뻐. 귀엽다. <laughs> 귀엽네요. 자, 또 뭐 만들까? 시금치 버섯? 바나나 크림파이. 바나나 크림파이 만들어 볼게요.
Tuga!
파씨도 같이 왔으니까 화장실, 고양이 화장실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스크래처도, 스크래처도 만들어줍시다. <laughs> 가구 긁으면 안 되니까 요거 하나 여기다가 주고요. 장난감도 하나, 쥐 장난감.
Ah, Frimic Paranoid.
오, 맛있겠다. 자, 일단 청소, 청소. 더러우면 안 되니까. 블루베리 베이글. 음, 시금치 버섯. 어우, 잠깐만. 고양이들이 먼저 왔네.
Oh, Dune.
<laughs> 안녕. 레이라는, 아, 친구네요. <laughs> 그래, 많이 먹어. 아, 근데 너네 진짜 시끄럽다. <laughs>
Oh. Uh. Oh. Ah. No. Charge uh. Chow. Oh.
지금 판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파씨가 <laughs> 케이크 사라고 판촉 중입니다.
Ooh, Ben Koya.
Ah. Me. Oh. Crush.
고양이들 널브러져 자고 있고요.
Uh-huh.
<laughs> 한번 맛보면, 어, 끊을 수 없는
Yishla.
Park.
마약, 아, 파이. <laughs> 마약 파이입니다. 금순자 선생님표 마약 파이. <laughs>
And
Free by.
Nothing. Boy Demis. Yum. Ribo. Rinka Shalbum. Zamona Sarah.
아이고, 다 먹었네.
Brish. Ruby. Boncaros. Oh. Hmm.
Uh-huh. Jabin. Longi Chul.
오, 드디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Foss. Witsana. Camus Bantrip.
Dag Dag. Flamon Zathis.
Shefflet.
Lovo Canathoy. Muchi Peach.
Ludrips Gains Vani.
Porsche.
Galba. Tina. Yumbala. Uh-huh. Uh-huh. Oh. Pima. Ashushi. Snabe. Freba. Ruha. Shinisi. Tina. Uh-huh. Stulate. Shinisi.
Wanji? A sec.
Ine. Dag dag.
요것만 팔고 닫을게요.
Ooh. Yips. About Russia. Oh. Uh-huh. Oh.
나쁘지 않네요.
Yumba.
가자, 가자. 자, 파씨가 아파서 병원에 왔습니다.
Yeah, man. Oh.
질병 치료하는 김에 중성화도 하-, 하고 갑시다.
Oh. Hmm. Shima Lobs.
Ah.
<laughs> 놀랬어, 놀랬어.
Oh, F yeah.
어, 이제 다 나았네요. 아유, 다 아파서 왔구만. 아, 강아지. <laughs> 아유, 아이, 귀여워.
Lavu, Ruskan Lampima, Muchi Pichi, Taba Fa.
자, 중성화도. 자, 중성화로 갑시다. <laughs> 중성화 완료됐고요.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았어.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아, 못 들어오는구나. 문을 잠가놔가지고. 그렇지. 넌 나갈 수 없어. <laughs> 잘 노네요, 혼자.
Yips.
와, 원래 한 번에 되게 많이 싸네요, 애들이. 한 방에 세 덩이씩. 와, 많이도 싼다 진짜. 또 하나둘씩 왔죠? <laughs> 또 오자마자 한번 퍼즐로 자주고요. <laughs> 맨날 자.
Ladora. Huh?
Irish. Novi.
Wanna Oh. Oh.
<laughs>
Ah. Oh. Oh.
Oh. Uh, Els. Ah.
Skiba.
포켓이라는 고양이네요.
Ah.
Huh.
Bonji? Nipa.
아이고, 똥 쌌어?
Huh?
저거 네가 싼 거지?
Aw.
<laughs>
Yeah, jump. Skiba. Oh.
Ah.
호기심이 많군요.
Wunk Bajelja.
Oh, Jerry.
Yeah, don't. Hmm.
Hmm. Ah. Oh. <laughs>
Oh.
Ah. Zim zam. Huh? Shermy?
자, 입양 고고. 이름은 뭐 그대로 위스커스 시장으로.
Dolphin Volcano.
<laughs> 아, 못 들어오는구나. <laughs> 자, 들어와. 다시 잠가야죠. <laughs> 진짜 코수염이 되게 귀엽게 났네요. 양말도 야무지게 신고요. <laughs>
Ichu. Hmm.
제가 봤을 땐 위스커스 시장도 시끄러운 애일 것 같아요. 수다쟁이.
Ah.
역시 수다. <laughs> 역시나. 냉담함과 상냥함을 동시에 지닌 고양이네요. 초록, 그냥 초록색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침대 하나를 더 사야겠네요. <laughs> 시장님도 적응 완료. <laughs> 캣타워를 드디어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싱크로나이즈. <laughs>
Skiba. What do?
안 돼, 안 돼. 요리할 때 <laughs> 방해하면 안 돼. 큰일 나.
Nah. Uh.
<laughs> 드리블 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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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Ah.
Nah.
Wanji? A second A. Huh?
Jeremy? <laughs> Go.
Warmo or
가게는 이제 파이 전문점이 된 것 같아요. <laughs>
Uh. Ah.
어? 뭔가 발견했나? 쥐라도 있나?
Bonji?
Blama
이거 먹으면 안 돼. 자, 이 정도로 해놓고 상점을 열어볼게요.
Arble.
Ah.
Glarpis Glamoni.
Oh. Mm. Yeah. Oh. Ah. Happened. Oh. Moping.
Next Sharard.
Oh, Walby for Zeragwa.
Oh. Ribo.
Yeah.
Then yeah.
Oh, Zobu.
Happened. No. Ah.
Huh. Sabino Anna Lunki.
Sombra. Ikla.
Snowbike.
Nor.
Watuni. Subsito. Luby, Haragaba, Flamanshusha. Yakula Brugi. Leon.
And oh.
Barovi said. Biba.
Batumi.
Oh, Lakanor.
Nard.
Ebadoo.
마치 자기 집이냐.
Tombro Danahoy.
From the fish.
<laughs> 아이고.
Lane. Yikla.
F. Atura. Salada Nul. Barovi sends and Simona Zara.
Ah.
Sumbisi. Moy bim. Yep.
Muti. Shirsha Gibaru. Quinharb. Biba Days.
Oh.
Yep. Hey, Yipakoi.
So.
Oh.
I'm good.
Oh. Mm.
Huh.
Oh. Ah.
Ah.
어, 삼색이가 왔어요. 노아. 후지게 쌌구나 또.
Huh.
안 돼. <laughs> 사람 먹는 건 먹으면 안 돼. 아무것도 안 먹은 척. <laughs>
Kimba Brabna Yebu Wissip Hung.
Double Cleaver. Ah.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